야, 점점 봐볼게요. 누나, 너 그거 보여줘. 어제 만들었던 그 영상 아니, 그
나 지금 그거 하고 있음.
아, 나이발 그거 어제 영상 그거 해줘. 빨리, 나이발 어제.
뭐?
나이발 어제 올렸던 거 하방, 그, 당 하방. 저격 이런 거 있잖아.
아, 나 지금 우악이 걸로 하고 있는데. 아, 나 지금 방송하고 있는데?
아, 잠깐만, 좀 이따, 좀 이따. 그거 꺼봐.
나 지금 생방하고 있는데?
아, 그거 꺼봐, 그거 꺼봐.
아, 기다려. 내 걸로 할게.
벗어야 돼.
안녕하세요. <coughs> 지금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coughs>
몰래.
몰래. 조용히 해봐. 야, 내 거 가지고 와, 내 거 가지고 와.
어디 갔어? 그거. 내 거 가지고, 내 거 가지고. 파란색 어디서 해?
아, 기다려봐. 좀.
나 점점 봐봐. 이게 다른 사람? 아니, 이건 에바잖아. 왜? 아니, 24점?
난 뭔 말인지 모르겠어.
24점
저 빨리 다 먹어야 돼.
아, 안 먹여 어려우기야.
그러니까 배불러 뒤지겠어.
사크라고 써봐, 사크. 아, 이거. 아, 받아. 진짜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거 은근히 아이, 와봐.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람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격스러워. 내로 감격스러워.
미안합니다. 미안해요. 미안합니다. 미안해요. 소감이 어떤가요? 정말로.
아, 진짜 잠시만. 안 돼.
샥샥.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나 생방하고 있지롱.
이렇게 늦게 나와. 로빈 강화도.
아, 저 원래 늦어, 송출 시간. 이거 원래 delay 있어야 돼. 야, 시작한다. 아. <clears throat> 네, 생방 중입니다, 아저씨. 좀 조용히 하세요. 오, 한 명, 오, 한 명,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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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씨, 보성이었네. 라카카라차, 라카카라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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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성아, 너 가서 이거 보고 있어. 우리가 여기서 재밌게 한번 하고 있을게. 아, 라쿠카라차, 라쿠카라차. 그만요.
내가 한번 보고 있어 가서. 아, 내가 할게요. 내가 할게요. 저는
보성아, 나 여자 목소리 같은지 한번 해줘. 안녕하세요.
아니, 여자라고 하기보다는 나 고추 없는 것 같아.
아, 잠시만. 그러면은 좀 더 여성스럽게. 아니, 조용히 해봐. 아, 그만요. 아.
<laughs> 아니, 이거 이름이 이렇다고.
아니, 여자 가시는 거 아니면?
아니, 하지 마라.
알빵.
라카카라차 라카카라차
나 그거야. 잠깐만, 나 팀 나올 것 같아.
따따따따따따따따 야카카야차. 아씨, 이발년이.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 여기서 괴물이 왜 나와? 너무하네, 진짜.
좋아요. Good.
구독과 좋아요,
가볼까요잉? 야, 근데 검은 색깔 그게 되나?
망짜요.
저번에 했을 때 안 됐던 걸로 기억하거든?
이거 표현색깔 빌리 되나요?
그러니까 어쨌든 검은색이면 되는 거잖아, 맞지?
저도 친구들인데. 또 검색이 안 되지, 안 되지. 그치?
어? 제논 토끼.
아,
잠깐만, 대충 우선 껴보자.
미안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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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미리.
아, 근데 이건 너무 약간 금색인데?
꺼져주세요, 꺼져주세요. 죄송합니다.
야, 슈퍼 누가 샀냐?
안 그만요.
내가 산 거야, 이거? 저런 미친 짓을 누가.
야, 누가 누가 꺼지라고 했다.
아니!
맞았다요,
뭐가?
김민강이 그랬어. 아니, 네가 꺼지라고 했잖아.
녹턴 검은 색깔 사놨던 것 같은데.
내가 언제?
근데 검은색은 약간 어쩔 수가 없는 것
그래갖고 버튼을 껐어.
내가 꺼지라고 했다고?
같아. 그 스킨 세트
응.
그게 뭐 개소리야?
하려면은 완전 새까만 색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것도
아니, 나 꺼지라고 한 적 없는데? 뭐 그게 개소리야? 이렇게 말갈지도 않은 말이 남.
쿠로나미 쓰면 될 듯? 잠깐.
아니, 씨발, 이걸 안 나와준다고?
이것도 내가 볼 때 아마 약탈자를 껴야 될 것 같은데? 아니네, 있네, 이 아락시스.
이거 해야 돼?
아, 야, 잠깐만, 야, RS가 없다, 야. 이러면 아무도 몰라. 아, 이거는 아마 이거 껴야 될 거야. 아, 근데 이게 저지가, 저지 그냥 기본 껴놓을까?
돌려도 돼, 돌려도 돼, 돌려도 돼.
저지가 없어, 검은 색깔이. 아, 근데 뭔가 근데 좀 아쉽긴 하다. 뭔가 여기 이거 이런 거 막 색깔이 약간 아쉽긴 한데.
뭐야?
아, 맞네. 아락밴달이 있구나. 오, good. 맞추느라 좀 고생했다. 이게 완벽하게 맞출 수가 없더라고.
셀프 시켰는데.
왜냐하면 새까만 색이 잘 없어. 내가 안상 중에도 새까만 색이 있네. 근데 내가 없으니까 어쩔 수 없어. Let's get it.
게임을 찾았습니다.
캬, 이거지.
잡아야지. 나방 크게.
아, 이걸 못 맞춘다고? 고인님.
아, 이거 잘 안 돼.
오, 와, 검은색 괜찮?
이거나 이거 잘 되고 있는 거야?
<clears throat> 어?
이거 잘 되고 있는 거야?
아, 텔 탄 거 같은데?
아니? 아, 잘 되고 있는 거야.
샤키로 무명. 샤키 치는 현장. 구독자 한 명이야. 구독자 한 명이야.
어제 시작했어, 어제. 어제. 나이가 죽는데 어제 시작했어. 아, 저 빨리. 아니. 어, 잡았어, 잡았어. 이거 내가 씻어줄게.
울.
응, 알았어.
울.
응. 안 그래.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됐어요.
야, 보성아, 너가 보고 있어?
어.
어. 하긴.
나 잠시 거실로 나왔어. 아, 그러니까 뭐라 돼?
어? 몰라. 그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걸로 잡아봐야겠다, 뒤치기랑.
피해주시고.
야, 민범아.
주세요.
왜?
내가 해보고 싶은 게 생겼어.
뭔데?
지금 이렇게 너가 말하면 이게 소리가 다 들리잖아?
응.
여기에 빵꾸 소리를 하면 어떻게 돼?
아, 닥치라.
뭐라고 뭐라고?
응.
한 명 잡았다. 한 명 더 있다. 한 명 몰라. 동상 가져. 야, 밖에 안 가. 어, 나이스.
<clears throat> 뭐? 어? 예? 에? 에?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11 눌러봐, 11.
뭐야?
뭐야, 이 사람 차 있는데?
뭐야, 나 이상해. 형들 나 이상해. 나 화면이 이상해.
무슨.
나 화면 왜 이래?
뉴스 지금 뭐 걸렸어? 뉴스 지금 너무 그건데.
나 화면 왜 이래?
화면이 너무. 나갔다 들어와봐. 나갔다 들어와봐. 나갔다.
아, 잠시만.
됐다. 나 최대한 또 모를게.
맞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세 번째. 3, 2, 1, 탈락!
됐다.
어, 맞다. 그 소바 한 명. 소바 뭐 내 거 먹을 수 있겠다. 됐어, 여기 나시트 여기. 여기. 됐어. 그거 스킨 한 거야? 그 패턴 스킨 한 거야? 그 패턴 스킨님. 패턴 스킨. 응. 어, 무청. 무청. 뭐 사정인데 그거 하자? 개코 마이크 없어? 어, 빠질게? 여기까지만 하면 빠지는 여기까지만 하고 일단 <clears throat> 우리가 내표 먹었으니까 훨씬 이해하지. 그냥 야, 개뽀얘기다. 어? 그, 코너. 어떤 가니?
아, 럭키 진짜 개해봤네.
3, 2, 1, 탈락! 이분은 최상우. 우리 아빠지.
뭐?
이 중에서 인물 퀴즈 맞추는 사람 선물 줄게.
이 중에서 인물 퀴즈 맞추는 사람
나 램프 타볼게. 나 혼자 램프 가볼게.
여성분.
내 어려워?
마이크. 마이크. 앞으로 나오세요. 원래 연예인만 올라올 수 있어요. 예, 하세요.
자, 제가 지금부터 세 명의 인물을 보여드릴 거예요.
아, 램프하다, 램프하다. 여기, 램프, 램프.
보여주시면 맞추면 됩니다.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램프한다, 램프. 너무.
하나, 둘, 셋. 선생님. 맞습니다. 네.
나, 그 집에다가 저거 이거 먹고.
두 번째. 유재석. 맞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존나 맛있다.
세 번째.
램프하고 맨날 램프하고
3, 2, 1, 탈락! 이분은 최상우.
아, 가자, 가자.
우리 아빠지.
무슨 또 먹을 것도 절대 아니다, 이거. 몰라, 몰라.
이 중에서 인물 퀴즈
나 해보는 거야, 지금. 어,
인물 퀴즈 아직도 하고 있어요, 이거 킹받죠?
맞추는 사람 선물 드릴게.
140이야. 됐어. 나 세븐 게임 깜빡?
재무제표.
샀어?
어제 밤부터 오픈하면서 간신히 끊었어. 검은콩탕후루랑 멸치탕후루.
나이스!
내년 아시안게임 국대 선발전 동물의 이번에 정식 종목 됐잖아.
그게 뭔데?
예산시청 사과 개단단다 진짜.
야, 우리 밥 먹으러 오픈런 가야 된다.
아, 무슨 감자탕을 3시간을 기다려서 먹어.
이게 하루에 52분밖에 안 파는 한정판이잖아.
조마루랑 스타벅스 콜라랑 메리트가 있어.
와, 저 사람들 MZ 상품 썼어.
이거 돈 개비쌀 텐데.
테이크아웃 한 다음에 구청 가서 오픈런 해야 된다. 이번에 구찌랑 영등포구청이랑 콜라보 했잖아.
뭐를?
쓰레기 봉투.
그래, 여기 사람 많다잉.
영등포 구찌잖아. 저번에 발렌티노 오픈 때 그거 시켰어.
기억이.
환경복지가 먼저.
아, 그래.
우와, 킥스는 뭐예요?
나 이거 이번에 슈프림이랑 이재현 정형외과랑 콜라보 한 거야.
아니, 뭐야, 이게.
와, 그거 언제까지?
내가 지금. 야, 이거 이쁘긴 이쁘다.
너무 쉬운 게임이지.
다치길 잘했다. 그치?
아픈 거 잠깐이라니까.
뭐?
어제 밤부터 오픈하면서 간신히 끊었어.
응. 아니,
검은콩탕후루랑 멸치탕후루.
나이스! 내년 아시안게임 국대 선발전 동물의 이번에 정식 종목 됐잖아.
그게 뭔데?
예산시청 사과 개단단다 진짜.
야, 우리 밥 먹으러 오픈런 가야 된다.
맞아, 민수야, 민수야.
아, 무슨 감자탕을 3시간을 기다려서 먹어.
티어 몇이야?
이게 하루에 52분밖에 안 파는 한정판이잖아.
티어 어디야?
조마루랑 스타벅스 콜라랑 메리트가 있어.
티어 어디야?
와, 저 사람들 MZ 상품 썼어.
이거 돈 개비쌀 텐데.
테이크아웃 한 다음에 구청 가서 오픈런 해야 된다.
상대 바이퍼가 게임을 탈주한 이유라는데.
아니, 티어 몇이야? 나 주위 티어 몇이에요? 1, 2, 누군데? 사실 나 어딘 맛이거든? 사실, 어딘. 어딘 너무 재밌어서. 너무 오퍼도 사야겠다.
네, 이번엔 뭐야? 엄마, 아니, 아니, 정, 뭐야, 뭐야, 뭐야.
<clears throat> 그니까. 뭐야 저거? 무슨 소리야?
아니, 오딘 뭐, 그거 괜찮아? 그거 괜찮아? 미안. 그거 괜찮아? 그거 괜찮아? 그거 못하겠으면 오딘 먹어. 알겠지? 오딘 있으니까. 오딘도 있으니까. 어, 야? 네. 네. 공만 안 썼으면 이길 수 있었는데. 이거 잘못했지.
야, 민건아.
아니, 요요 공 겁나 잘 쓴다. 아니, 잘 쓴대. 그거 사기다.
야, 민근아. 민근아.
왜?
1초에 칼초를 한 개
나 간다.
응?
온다고요? 그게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아니, 5시 2분이어서. 바이.
야, 나 이제 야, 꺼야 되는 거 아니야, 빨리?
왜?
지금 5시 10, 아, 23분인데?
그게 무슨 상관이야?
어, 보내오는데.
엄마 이거 6시에 오잖아.
아, 그래?
아, 이거 나 2초 있으니까 이거 타이밍 맞춰 살짝만. 4시, 4시 2초 보니까 기다리면 돼.
야, 민건아, 바이.
어, 그래서 이거? 이거?
야, 민건아. 간다.
여기도 있는데?
응.
바이. 민건아, 바이.
나 엄마 언제 놀라니까 가자. 아, 알로 맛있겠다. 아이스 근데 좋아, 나는? 난 별로 좋아해. 근데 아이스 좋아요?
그냥 아이스나 오뎅이나 그냥 초알만 다른 거지, 그냥. 초알만 두 개 차이 나는 거지. 어. 이게 뭐야? 니 까가 아니야? 좋다. 야, 봐봐. 아, 내가 한 개 못 줬다, 그냥? 어, 뭐야. 야, 그렇게 하자마자 안 돼, 니 문제야. 좋아, 좋아, 좋아.
로브 뒤돌고 있다. 기다려.
어, 잠깐만. 내 에임. 됐어. 됐어. 그 비토 형. 그 아울러 스킨도 있어, 아울러. 어. 있어? 어, 그래서. 그래. 아니, 나, 이나은데 맨날 아울러가 진짜 좋은데, 이나은데. 미드 오면 진짜 좋고. 진짜 미드. 그래서. 야, 이게 안 맞네. 틀딱이지. 아, 걔 참 핵인데, 그냥? 아이씨, 내 에임 차이, 내 에임 차이, 씨.
아직 안 들어왔어. 비토 뒤돌고 있다.
어, 나이스. 아, 헤드까지, 야, 헤드.
GG.
야, 헤드 빵빵. 빨.
이제 까야겠다. 아이. <clears throat> 바이바이.
이 레전드인데?
방종. 바이. 방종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